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4월 22일 여러분들과 이 제이앤티씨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고점 찍고 주가 횡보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눌림을 가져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질문 주셨습니다. 이 부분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제이앤티씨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영상 뒤편에 여러분들을 위한 작은 선물도 남겨두었으니까 이 선물까지 놓치지 않고 확인을 하시면서 본격적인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최근에 주가 이렇게 상승한 이유, 유리기판이죠. 유리기판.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AI 산업 자체가 발달함에 따라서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반도체 중에서도 HBM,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는데, 이 고성능 반도체 필수적인 부분이 유리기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제이앤티씨, 결국에 지금 시장의 가장 중심에 있는 핵심 재료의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인데, 여러분들이 최근에 지수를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한 달 넘게 꾸준히 우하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점에도 거래대금이 들어온 이후에 고점에서 눌림이 주가가 빠지지 않은 채로 횡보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제이엔티씨의 유리기판이라는 재료 자체가 그만큼 강하다는 걸 대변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조금 길게 보시게 된다면 지금 주가 작년부터 시작된, 작년 이전부터 시작된 상승, 이 대세 상승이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지금 이 추세선을 이탈해서 추가적인 더 큰 상승을 그려가고 있는, 새로운 상승 추세를 그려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고점에서 어느 정도 주가가 눌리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절대 겁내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주가가 정상적인 상황이었다면, 이 재료 자체가 이렇게 강하지가 않았다면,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새로운 상승 추세를 그려갈 때 주가가 눌림을 받게 된다면 주가가 빠지면서 지지라인을 다시 한번 밑에서부터 잡아갔어야 되는데 아직도 주가가 위에서 버티고 있다. 이 말 자체가 이 유리기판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뜨겁고 그만큼 강한 재료다. 이 말을 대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가가 오히려 이 18,000원 부근까지 내려오더라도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고요. 주가가 저점 확인한 시점, 저점에서 반등을 주었을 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통해서 지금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오히려 지금 이렇게 지수가 눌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횡보하는 기간 충분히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구간, 이 19,000원, 19,000원까지 주가가 내려왔을 때 지지를 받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19,000원에서 18,000원 이 사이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주가가 19,000원 밑으로 내려왔을 때부터는 여러분들이 제이앤티씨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아직까지 매수는 하지 않았지만 매수할 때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주가가 19,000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이때부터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이라면 주가가 18,000원 깨지 않는 이상 그대로 홀딩 유지하시면 된다는 거고요. 지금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셨던 분들이라면 주가가 이 19,000원 밑으로 내려왔을 때부터는 다시 한번 18,000원 위에서 지지받는 거 확인하면서 추가 매수 혹은 신규 매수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제가 단순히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이 AI 산업, 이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서 이야기하는 게 2025년도에 이 기술력 자체가 다시 한번 특이점을 맞이할 만큼 큰 상승을 가져올 거라고 전체적으로 입을 모아서 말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적어도 2024년 올해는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올해는 여러분들이 반도체 종목들 주가가 눌려 주었을 때 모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주변에 아시는 분들 주식하시는 거 보면은 가장 속상할 때가 다들 올라가고 난 뒤에 뉴스에서 접하고 입소문 듣고 그때서야 산다는 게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주식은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아야 되는 건데 너무나도 많은 분들께서 이걸 반대로 하고 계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저점에 대해서 어떻게 알 건데, 주가가 눌리는 게 하락 추세를 이어가는 건지 지금 다시 한번 쉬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어떻게 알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기가 너무나도 어렵다는 부분, 저도 10년 전엔 여러분들과 같은 시기를 겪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반도체 관련해서는 AI 산업 자체가 계속해서 발달함에 따라서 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이 사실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알아가셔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반도체 수요가 늘어난다는 게 기존에 있었던 반도체들에 대한 대체제로서 늘어난다는 게 아니라 지금 앞으로 AI 산업이 발달함에 따라서 이 AI가 처리해야 될 데이터 양 자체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양의 데이터들을 처리하기 위해선 고성능 반도체, 앞으로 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상당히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제가 단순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AI가 처리해야 될 데이터 양 증가에 비해서 이 반도체 성능에 대한 증가가 AI가 처리해야 될 데이터량이 늘어나는 걸 절대 따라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앞으로 2025년부터는 AI 성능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지만 반도체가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 쉽게 말해서 소프트웨어는 준비가 되어 있지만 하드웨어가 이 소프트웨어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될 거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계속해서 부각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반도체 관련 종목들, 특히 HBM, 이 고성능 반도체와 유리기판, 이 핵심 부품에 대해서는 주가가 눌림을 받았을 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차곡차곡 모아 가셔야 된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실시간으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 눌림에 대해서 저점에서 매수하실 때 이 저점이 주가가 눌리는 시점의 저점인지 아니면 하락 추세로 접어드는 하락기의 시작인지에 대해서 제가 이 거래 대금뿐만 아니라 일봉에 대한 해석 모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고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JNTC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제이앤티씨 특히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모두 담겨있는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이 보고서 안에 이 JNTC에 대한 재료뿐만 아니라 이 거래 대금들, 이 수급에 대한 확인까지 하는 방법 모두 담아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도 함께 보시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언제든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되신다는 거고요. 실제로 지금 제이앤티씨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200분이 넘게 매일같이 들어와서 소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제이앤티씨 보유하고 있는 주주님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못해도 이 수급, 저점에서부터 주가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을 때까지 적어도 어깨까지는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게 책임지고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이앤티씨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없다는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신 분들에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스윙 종목은 제가 재료 분석 끝나고 저점이 포착되었을 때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일 제가 장 전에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지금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장 전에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제 이름 박영재가 등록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지금 상단과 하단 배너가 움직이고 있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몇 시에 보내드렸는지 오늘도 장 전에 8시 55분 248분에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그리고 HLB 제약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장 전에 기사가 나왔었죠. 2조대에 달하는 시장 독점 기사가 나왔었고요. HLB 제약 오늘 갭 띄워주면서 단타를 들어가야 하는 자리 이렇게 확실히 나온 종목에 대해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자 4월 22일 보시게 된다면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주부터 오늘 장중에 상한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저희가 30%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만들어주고 내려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HLB제약 지금은 6%, 7%대까지 내려와 있지만 장중에 15%까지 확실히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거래 대금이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할 때 여러분들 물량으로는 호가가 왜곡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전혀 어려움이 없는 종목으로 제가 책임지고 매도 타점까지 책임지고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실 때도 어려우실 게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매일같이 이 단타 종목들 대응 실시간으로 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 제가 모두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준비하고 있는 부분 체크를 했기 때문에 현재 가격, 지금 이 눌림 가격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거고요. 재료가 좋습니다. 이 HBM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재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AI 관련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에 대한 독점 가능성이 부각될 거고요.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게 된다면 강하게 주가 상승 올라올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핵심적인 지금 시장에 가장 핵심적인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세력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바닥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아니면 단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적어서 함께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신 종목으로 단타 혹은 스윙 종목으로 챙겨서 100% 무료로 챙겨드리고 매도 타점에 대해서 유튜브 라이브에서 책임지고 모두 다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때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함께 알려드리겠지만 이 보유하고 있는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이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 졸일 일이 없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들, 단타도 그렇고 스윙도 그렇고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 안에서 매매를 하시면서 실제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습관이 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 매매 기법에서부터 여러분들이 거래 대금을 어떻게 파악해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계좌의 손실이 크셨던 분들이라면 이 부분 도움 받으시면서 단순히 여러분들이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갈 수 있는 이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